안녕하세요. ITG의 찌니쌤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ITQ 엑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원래 이 함수 부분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함수는 지금 이 문제만 풀었다고 해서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별도로 함수 부분만 자주 출제되는 유형을 위주로 해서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제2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 작업을 해줄 건데요. 문제를 그대로 읽어보시면 1작업 시트의 B4에서 H12 영역을 복사해서 2작업 시트의 B2 셀부터 붙여넣기 한 후에 작업을 하라고 되어 있어요. 1작업에 B4에서 H12번 셀 이 부분까지는 함수들을 입력을 안 하셨어도 다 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함수를 제일 나중에 풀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컨트롤 C 하시고 이 작업에 B2번 셀, B2번 셀에 마우스 커서를 놓으신 다음에 컨트롤 V 해서 복사해서 가져다 놓으시고요. 조건을 보시게 되면 이 작업 지금 목표값 찾기인데요. B11에서 G11 셀을 병합하라고 했어요. B11에서 G11 셀 그대로 선택을 해주시고 홈 탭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욕실의 총공사비 평균 적어주시면 되고 H11번 셀에 욕실의 총공사비 평균을 구하십시오 하고 되어 있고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daverage라는 함수를 쓰라고 되어 있네요. 자, 앞에가 d가 붙어 있는 함수 같은 경우는 데이터베이스를 의미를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 중에 average, daverage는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평균을 구하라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는 우리가 가져온 이 내용들 있죠? 이 내용 전체를 의미를 해요. 데이터베이스는 이걸 의미하고 총 공사비의 평균이잖아요. 이 평균을 구할 필드, 그러면 총 공사비가 값을 구할 필드가 되고요. 조건은 욕실의 총공사비네요. 그리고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 조건은 공사 내용이 욕실인 거, 데이터베이스에서는 필드 부분, 제목 부분을 꼭 포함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퀄은 daverage, 자, 데이터베이스는 우리가 복사해온 데이터 전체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데이터 전체 중에 필드, 여기서의 필드는 평균을 구할 필드예요. 그러면 우리 평균 구하는 거 지금 총 공사비의 평균이잖아요. 그러면 총 공사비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riteria 조건이 들어갔네요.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세요 하고 돼 있으니까 공사 내용이 욕실인 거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엔터를 치시게 되면 값이 나올 겁니다. 테두리를 주고 가운데 맞춤도 하라고 되어 있네요. 테두리 홈 탭에서 모든 테두리 한번 주시면 되고, 그냥 굵은 테두리 주셔도 돼요. 그냥 테두리만 주시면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가운데 맞춤은 홈 탭 가서 가운데가 돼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 주시면 되고, 천 단위 구분기호 정도는 찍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천 단위 구분기호까지는 찍어 줬습니다. 두 번째 조건이 욕실의 총 공사비 평균이 이 금액이 800만원, 지금 현재는 796만 5,334원인데 이 금액이 800만원이 되려면 화이트빌의 총 공사비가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을 구하세요 하고 되어 있습니다. 자, 화이트빌이 맨 처음에 있는 데이터입니다. 이 화이트빌의 공사비가 얼마가 되면 이 아랫부분에 총 공사비 평균이 800만 원으로 바뀌는지 목표값을 찾아보라는 거예요. D average가 선택되어 있는 H11번 셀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데이터 탭에서 가상분석 목표값 찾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식이 들어있는 셀은 조금 전 D average를 통해서 우리가 값을 구해놨잖아요. 요 내용이 되고 찾는 값은 800이 될 거예요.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이 찾는 값에는 컴마를 넣지 않으시고 바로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값을 바꿀 셀은 화이트빌의 총공사비예요. 화이트빌의 총공사비가 얼마가 되어야 되는지 내용을 찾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값을 바꿔줄 것은 당연히 화이트빌에 해당되는 총공사비가 해당이 되겠죠. 이렇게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화이트빌의 총공사비가 바뀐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조건을 주시면 되고 첫 번째 조건은 끝났네요. 두 번째 조건은 고급 필터를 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지역이 서울이 아니면서네요. 면서면 AND 조건이죠. AND 조건. 그 다음에 서울이 아니라는 표현을 고급 필터에서 주실 때는 아니다 표시는 우리가 이렇게 양쪽 가로 표시를 하죠. 그리고 서울이 아니다.
해주시면 되고, 공사기간이 5 이상이다 그러면 크거나 같다 5라는 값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필요한 데이터는 전체를 다 쓰시는 게 아니라 관리번호, 주택명, 공사 시작일, 공사 내용 데이터만 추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고급 필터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고급 필터 보시면서 우선 지역을 비교를 하네요. 지역이 서울이 아니라는 하나의 조건, 아니면서니까 AND 조건이 될 것이고, 공사기간이 5 이상이다 그러면 크거나 같다 5라는 조건이 들어가는데 이 부분은 공사기간을 가지고 비교를 합니다. 고급 필터에서 비교하실 때는 이 제목에 해당되는 부분, 지금 지역과 지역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로 공사기간을 선택을 해주시면, 자, 이건 붙어 있으니까 한꺼번에 선택하셔도 되겠네요. 컨트롤 C에서 B14번 셀에 붙여넣기를 먼저 해주세요. 제목 필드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조건을 적어주시는 거예요. 자, 서울이 아니다, 아니다라는 조건. 자, 이런 같지 않다라는 표시를 해주시고 left angle bracket, right angle bracket 이렇게도 이야기는 하고요. 작다와 크다가 같이 있으니까 아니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이 아니다 적어주시면 되고, 공사기간, 지금 같은 경우 문제를 보시면서 아니면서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AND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AND 조건은 같은 행의 조건을 적어주시면 되고, 이 부분이 서울이거나 공사기간이 5 이상인 자료라고 하면 이거나일 때는 OR 조건이어서 조건을 한 행 밑에다 적어주시게 되면 OR 조건이 됩니다. 지금은 AND 조건이니까 같은 행에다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5 이상인 자료니까 크거나 같다 얼마 5 이상이라는 조건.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관리번호, 주택명, 공사 시작일, 공사 내용 데이터만 추출해 주라고 했네요. 이 부분만 컨트롤 C를 하시고 B18셀에 컨트롤 V를 하시면 각각의 필드명들이 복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셀들을 선택을 하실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고급 필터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데이터 있는 부분에다 마우스 커서를 가져와 놓으시고 데이터 탭에서 고급 필터를 선택을 해주세요.
고급 필터를 선택하실 때 하나 주의하셔야 될 점이, 맨 밑에 우리 추가로 입력했던 이 아랫부분이 있잖아요. 이 아랫부분은 데이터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값에 오류가 발생이 돼요. 그래서 필터를 주실 때는 우리가 복사해온 영역만 선택을 해주시고 꼭 다른 장소에 복사를 선택을 합니다. 조건 범위는 우리가 입력했던 조건, 아참, 그리고 조건 적으실 때 저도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했는데 제목 부분 절대 타이핑하지 마시고 그대로 복사해서 쓰십시오. 만약에 이 공사기간에서 Alt Enter가 쳐져서 1이 한 칸 밑으로 내려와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옆으로 가 있다 이러면 똑같은 필드가 아니기 때문에 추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 필드 같은 경우는 항상 복사해서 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 복사할 위치는 B18번 셀부터 붙여 넣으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필요한 필드들이 있잖아요. 그런 필드들을 나는 이 필드의 내용만을 필터를 해주세요 하는 내용으로 우리가 붙여넣기 했던 부분을 영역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자, 공사 시작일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샵샵샵 표시되는 것들은 영역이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 자릿수가 좀 부족하다는 거니까 위에 끝나는 부분에서 더블 클릭을 한번 해주시게 되면 제대로 된 내용이 나올 겁니다. 자, 다음은 3작업인데요. 3작업도 마찬가지로 1작업 시트의 내용을 복사해서 쓰시는 거예요. 2작업에서 했던 내용과 똑같은 내용을 우선 복사를 해 오시면 됩니다. 1작업에서 Ctrl C, 3작업에 B2에 Ctrl V 해 놓으시고 열너비가 좀 작은 것들은 더블 클릭해서 늘려놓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부분합을 하는데 출력처럼 정렬을 하고 주택명의 개수와 총공사비의 평균을 구하십시오 하고 돼 있어요. 자, 어떤 걸 기준으로 정렬을 해야 되겠는지 잘 모르실 때는 그냥 데이터들이 가장 많은 부분들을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가장 많은 부분이 또 그룹화가 된 겁니다. 조금 이따 사용하시는 그룹화가 되어 있는 거고, 자, 정렬을 보시면 지역을 가지고 지역에 이응, 시옷, 기역이 됐어요. 그러면 이응부터 내려오는 거니까 내림차순 정렬이 됐고요. 기역에서 희응이면 오름차순, 희응에서 기역으로 가면 내림차순이 됩니다. 항상 부분합을 해주실 때는 정렬부터, 시험지 나온 그대로 정렬부터 하고 나서 나머지를 구하시는 거예요.
그럼 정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렬하실 때는 출력 형태처럼 정렬을 하라고 했을 때 조금 전에 지역을 기준으로 정렬이 됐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지역에다 가져 놓으시고 데이터에서 정렬을 누르시게 되면 바로 정렬 기준이 나올 겁니다. 정렬 기준은 지역이 기준이고요. 내림차순으로 해주셔야죠. 이응이 가장 먼저 나왔으니까 내림차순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하시면 인천, 서울, 경기 시험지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인천, 서울, 경기 순으로 정렬이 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정렬을 하시고 나서 항상 시험지는 순서대로 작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정렬했고 그 다음은 하실 것은 주택명의 개수를 먼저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대로 선택을 하시고 데이터 탭에 보시면 부분합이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부분합을 클릭을 해주시고 그룹화 항목은 입력되어 있는 내용이 가장 많은 부분이 그룹화가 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지역을 기준으로 하시면 될 건데, 자, 그룹화 항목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사용할 함수 첫 번째 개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수 구해 주시면 되고, 어떤 거의 개수? 주택명의 개수예요. 확인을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부분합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되는데, 두 번째는 총 공사비의 평균을 구하시오 하고 돼 있죠. 그러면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그대로 놔두시고 다시 데이터 탭으로 가셔서 부분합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그룹할 항목은 그대로 지역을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 자, 사용할 함수는 평균입니다. 이 부분들 잘 보시면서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평균으로 바꿔주시고 어떤 거의 평균? 총 공사비의 평균입니다. 그리고 부분합을 두 번째 하실 때는 이 새로운 값으로 대치, 이 부분은 꼭 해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평균만 나와버려요. 조금 전 앞에 구했던 개수는 나오지 않고 평균만 나오기 때문에 이 새로운 값으로 대치는 꼭 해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 확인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형태가 나오고요. 윤곽 지우라고 되어 있네요. 데이터 탭에 가셔서 그룹 해제에 보시면 윤곽 지우기가 있습니다. 윤곽 지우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윤곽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해주시면 세 번째 3작업도 끝나고요. 이번에는 4작업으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자, 4작업 내용을 보시면 차트의 형태를 먼저 보셔야 돼요. 자, 위에가 조건들이 많이 있는데 조건들은 조금 이따 보시고 차트의 내용을 가지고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자료들이 필요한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이 하단을, 그래프 하단을 보시면서 지금 필요한 건 총 공사비 이 부분 데이터와 그 다음 공사기간 이 부분 데이터가 필요하네요. 그러죠? 그리고 나서 필요한 게, 자, 화이트빌 푸르지오는 주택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확인을 해보시면 항상 빠져있는 데이터들이 있어요. 화이트빌, 푸르지오, 시그마, 파크타운이니까 아이파크 부분은 제외됐네요. 빠졌습니다. 파크타운, 트러스벨, 그린빌, 한솜마을도 제외가 됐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제외된 걸 제외를 하고 차트를 작성하실 때는 항상 위에서 행으로 영역을 잡아 주셔야 돼요. 영역을 잡으실 때 당연히 제목도 필요하니까 제목까지 포함해서 첫 번째 영역, 그 다음 두 번째 영역, 세 번째 영역, 네 번째 영역만 한꺼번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1번 선택, 2번 선택, 3번 선택, 4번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하실 때는 당연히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클릭을 하고 드래그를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택을 한번 해보죠. 주택명이 아이파크를 제외한 부분 시그마까지 나왔고, 공사기간과 총공사비, 그 다음 파크타운에서 그린빌까지 똑같이 공사기간과 총공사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F11키를 이용해서 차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작업 하시기 전에 이 차트 시트를 더블 클릭하셔서 제 4작업으로 변환을 해주시고, 자, 변환을 해주셨으면 이걸 맨 오른쪽으로 3작업 뒤로 옮겨 놓을게요. 순서가 1작업, 2작업, 3작업, 4작업이 돼야 되니까 맨 뒤로 옮겼습니다. 자, 이렇게 옮겨 놓고 문제를 이제 하나씩 보시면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되는데요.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작업하십시오 하고 되어 있네요. 첫 번째, 우리 벌써 했어요. 그러죠? F11키를 이용해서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나온 걸 확인을 하셨고요. 그 다음 데이터 범위는 1작업 시트의 내용을 이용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위치 새 시트로 이동하고 제 4작업 시트로 이름 바꾸었어요. 자, 1번, 2번, 3번 다 한 거예요. 그럼 4번부터 이제 작업을 해 주시면 되는데, 네 번째 문제가 차트 디자인 도구 레이아웃 3번과 스타일 1번을 선택해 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바깥쪽 영역은 차트고요. 자, 차트 영역이라고 써져 있죠. 이 안쪽 영역, 요 영역은 그림 영역이에요. 차트를 선택을 하시고 디자인 탭에서 빠른 레이아웃에 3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스타일 1번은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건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4번 문제는 벌써 끝났고요. 차트에서 다섯 번째 문제는 보시면 차트의 글꼴은 굴림의 11포인트예요. 글꼴은 차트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홈 탭으로 가셔서 글꼴을 굴림으로 바꿔주시고요. 엔터. 크기는 11포인트네요. 11포인트 엔터 해주시면 되고, 자, 채우기 효과가 질감의 파란 박엽지입니다. 자, 차트 영역 서식이 오른쪽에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바로 이 페인트통 형태에 클릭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없다 했을 때는 차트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차트 영역 서식이 나와요. 나왔을 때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그 다음 질감은 파란 박엽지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질감의 이 부분 클릭하셔서 파란 박엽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제 거에 좀 잘려서 그러는데 이렇게 가져다 대시면 어떤 형태인지가 나옵니다. 특히나 지금같이 파란 박엽지라고 되어 있으니까 파란색 계열을 찾으시면 더 빠르게 찾으실 수 있고요. 마우스 커서를 차트 가운데다 가져다 대니까 그림 영역이라고 표시가 돼요. 그림 영역이라고 클릭을 하셔서 이 안쪽 영역은 단색 채우기를 해주시고 이 부분은 하얀색입니다 하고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맨 왼쪽 상단에 있는 하얀색이 흰색 배경 1입니다. 그렇게 간혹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흰색은 찾았는데 배경 1은 못 찾겠어요 하시는 분이 있는데 흰색 자체가 배경 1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제목 서식이네요. 제목은 상단에 있는 차트 제목이라는 부분 선택을 해주시고 시험지에 있는 차트 형태를 보시면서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서울 및 경기 지역 공사 현황 분석 입력을 해주시고 안에서 커서가 깜빡거릴 때 말고 이 바깥 테두리를 한번 선택하셔서 커서가 안에서 깜빡거리지 않는 상태에서 조건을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안에서 깜빡거리면 그 자리만 바뀌게 돼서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차트 제목은 글꼴이 굴림에 굵게 20포인트네요. 자, 제목 부분 선택을 해주시고 홈 탭에서 굴림의 굵게 20포인트 하고 엔터 쳐주시면 되고, 여기도 채우기가 흰색이네요. 페인트통 들어가셔서 단색 채우기 흰색 배경 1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두리가 붙었어요. 채우기 아래쪽에 보시면 테두리가 있습니다. 이때 실선을 선택을 해주시고 기본 색깔은 검정색으로 줄게요. 자, 이러면 제목 부분 다 됐고요. 자, 일곱 번째 조건은 지금은 묶은 세로 막대형인데 공사기간 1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을 해주라고 되어 있어요. 차트 영역의 데이터 부분 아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선택을 해주시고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을 선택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창이 떴을 때 공사기간 1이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보조축까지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확인 누르겠습니다. 보조축 지정이 됐고요. 차트 형태를 보시게 되면 이 표식들 이렇게 가운데에 점처럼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표식이에요. 이 부분을 세모 크기 10으로 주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가겠습니다. 맨 왼쪽에 채우기 및 선으로 가시게 되면 표식이 있어요. 이 부분이 눈에 잘 안 띄어서 못 찾는 분도 계시는데 페인트통에 표식으로 가셔서 표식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표식 옵션이 나옵니다. 표식 옵션에서 기본 제공, 지금 시험지에 보니까 삼각형으로 되어 있네요. 삼각형으로 주시고 크기는 10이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금선 안에 있는 주 눈금선이죠. 눈금선을 한번 클릭하시면 이 부분에 이렇게 선택됐다는 것들이 확인이 돼요.
자, 눈금선 선택을 한번 하신 다음에 눈금선을 대시의 종류를 파선으로 해주세요. 파선. 색깔은 검정으로 그냥 줘버릴게요. 자, 검정색으로 주시면 이렇게 표가 잘 나옵니다. 그리고 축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세요 하고 돼 있는데 시험지를 보시면 20으로 끝났고 끝에가 마이너스네요. 그 다음 왼쪽은 3500에 그대로 맞습니다. 최대값이 20이고 마이너스로 돼 있다는 거 우선 확인을 하시고 문제로 가서 보시면 자, 최대값이 18이에요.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셔도 바로 축서식이 나오니까, 아니면 이렇게 창이 떠 있는 경우에는 클릭만 하시게 되면 바로 서식이 나옵니다. 그 중에 맨 오른쪽 축 옵션으로 갈게요. 축 옵션에서 축 옵션으로 들어가셔서 최대값이 20입니다. 이렇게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맨 아래쪽 0값이 나왔네요. 이러면 표시 형식을 마이너스 형태가 보통은 일반 회계를 주시면 돼요. 그리고 서식 코드는 없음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0값과 마이너스 형태로 자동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단위의 차이가 5씩 되어 있네요. 그러면 축 옵션에서 주 단위가 2씩이 아니라 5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 조건으로 범례명을 변경하라고 되어 있는데, 범례명을 보시면 우리가 맨 처음 작업할 때 이 부분에서 공사기간하고 Alt Enter를 쳐서 이게 한 칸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런데 시험지에 보시게 되면 한 줄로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공사기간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데이터 선택으로 가겠습니다. 그 중에 공사기간 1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편집을 해주시면 돼요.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공사기간 가로 열고 닫고 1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공사기간 가로 열고 1로 바로 적어주시게 되면 확인을 누르셨을 때 이렇게 반듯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삽입한 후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을 입력하십시오 하고 되어 있습니다. 무언가를 추가하고자 할 때 항상 삽입 탭으로 가시면 돼요. 삽입에서 도형으로 가시고 도형에서 맨 아래쪽에 보시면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이 있어요. 선택을 하시고 시험지하고 비슷하게 내용을 맞춰주시면 돼요. 위치를. 그리고 이만큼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출력 형태와 같이 입력하십시오 했으니까 최고급 자재 사용, 사용이 엔터 쳐서 내려가면 되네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 부분도 우리 기본 옵션 자체가 시험지에 굴림의 11포인트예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도 홈에 굴림으로 바꿔주시고 11포인트 됐습니다. 그 다음 가운데 가운데 정렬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크기를 조금 더 줄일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시험지에 보시면 색깔이 없고 그냥 검정색이에요. 그냥 홈 탭 가셔서 서식에서 검정 어둡게 기본적인 형태 하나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바로 형태가 맞춰집니다. 하나 빠진 게 이 푸르지오의 레이블 값이 빠졌어요. 푸르지오를 한번 차트에서 이 각각의 계열을 선택하실 때 한번 선택하면 같은 계열들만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한 번 더 클릭하게 되면 그 객체만 별도로 선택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레이블 추가를 해주시고요. 이 내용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굴림의 11 맞습니다. 굴림의 11포인트로 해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출력 형태와 비교를 하시면서 한번 맞춰보시면 되겠네요. 시험지에 없는 내용, 그림 영역에 그림 서식 다시 들어가서 그림 영역 테두리 실선으로 한번 해주시고 바깥 영역도, 바깥 영역은 따로 없네요. 이번에 안쪽 영역만 실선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축 서식도 실선으로 검정색 잡아주시면 이 아랫부분까지 검정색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1작업부터 4작업까지 작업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